자, 여기에 합성이 된 함수 자체가 절대값이죠. 그럼 절대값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한데 얘는 꼭 여기가 영이 되는 지점이 마이너스 일이야. 이 그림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든? 마이너스 일, 이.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지수에 있는 거를 그림을 그려보면 이러한 그림이야. 근데 얘가 x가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 일이에요. 마이너스 삼에서 일. 그러면 이게 범위가 일을 집어넣으면 사가 돼서 이에서 마이너스 이, 이에서 사가 나온다, 범위가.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범위가 얘가 이에서 사가 나와. 그럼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면 a 이거 치환을 해버리고 이 x가 이에서 사가 나와버린다. 근데 지금 a가 영보다 크다란 말만 있지 a가 증가를 하는지 감소를 하는지 몰라요. 둘 다 해놓고. 자, 그럼 이하고 사를 집어넣어. 이렇게. 최대가 십육분의 일이래요. 그러면은 얘는 이게 십육분의 일인 경우고 이 그림에서는 얘는 이게 십육분의 일이 되는 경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a가 일보다 클 때고 얘는 a가 영에서 일 사이인 거 알죠? 그렇게 되면은 최소값은 어디서 나오냐면 얘는 십육분의 일 되려면 사를 넣어서 십육분의 일이거든? 그럼 a의 네 제곱이 십육분의 일인데 얘는 안 되지. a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 그림 안 돼. 따라서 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를 넣어서 십육분의 일이니까 a의 이는 십육분의 일이 돼서 a는 사분의 일. 응, a는 사분의 일이 돼요. 그럼 최소는 사를 집어넣었을 값이 최소가 되겠지? 사를 집어넣으니까 사분의 일의 네 제곱이 최소가 돼서 이의 마이너스 팔 제곱. 답은 일 번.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좀 어렵긴 한데 생각을 잘 해봐봐요. 어떻게 하는 건가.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려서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이것도 다시 한번 보면 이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이 삼이거든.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 오까지라서 마이너스 일까지 하고 오는 여기가 오야. 세 칸, 세 칸. 그러면 삼에서 오를 집어넣으면 육이 돼. 삼에서 육이야, 범위가. 누가? 얘가 삼에서 육이 나와. 그래서 치환을 하면 에이엑스가 되고 이 x가 삼에서 육이 되는 거야. 근데 마찬가지로 a가 최대가 뭐 분수가 나오니까 이렇게 잡는 게 좋을 것 같고 삼에서 육을 잘라요. 그리고 감소니까 a가 영에서 일 사이죠. 최대가 육십사분의 일, 여기가 육십사분의 일이고 그러면 너희가 a가 사분의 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집어넣어서 푸시면 돼요.